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시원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돈줄이 시원하게 뚫리고 돈복이 제대로 터지는 띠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열심히 일하고 노력하시는데도 왜 돈이 안 들어오는지, 왜 재물운이 막혀있는지 답답해하실 것입니다. 2025년 10월부터는 그 막힌 수로가 활짝 열리면서 돈이 물 흐르듯 들어오는 띠들이 있습니다. 마치 막혔던 하수구가 뚫리면서 물이 시원하게 빠지듯이 여러분의 재물운도 그렇게 시원하게 풀릴 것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것을 재성이 통하는 시기라고 표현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띠에 해당하신다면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입니다. 첫 번째, 쥐띠. 작은 구멍이 큰 강이 되다. 48년생, 60년생, 72년생, 84년생 쥐띠 여러분, 드디어 막힌 돈줄이 뚫립니다. 쥐는 작은 구멍으로도 드나드는 영리한 동물입니다. 그동안 여러분께서도 작은 틈새를 찾아 노력하셨지만 제대로 된 결과를 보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2025년 10월부터는 그 작은 구멍들이 모두 연결되면서 큰 수로가 됩니다. 48년생 쥐띠 선생님들께서는 그동안 받지 못했던 임대료나 보증금을 일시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입자와 분쟁이 있었거나 연락이 끊겼던 경우에도 갑자기 연락이 와서 밀린 돈을 한꺼번에 정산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오래된 채권이나 대여금도 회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60년생 쥐띠 선생님들께는 보험이나 연금에서 막혀있던 것들이 풀립니다. 서류 미비로 지연되었던 보험금이 승인되거나 이에 신청했던 건이 받아들여져 추가 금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금 환급이나 의료비 환급도 예상보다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72년생과 84년생 분들께는 직장이나 사업에서 막혀있던 승진이나 계약이 성사됩니다. 몇 달째 결정이 나지 않던 프로젝트가 갑자기 승인되면서 큰 계약금이나 성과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투자금 회수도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특히 10월 1일, 8일, 16일, 26일이 돈줄이 뚫리는 날입니다. 이날 중요한 통화를 하시거나 은행 업무를 보시면 막혔던 일들이 풀립니다. 두 번째, 용띠. 용이 물을 만나 승천하다. 52년생, 64년생, 76년생, 88년생 용띠 여러분, 말 그대로 용이 물을 만나는 시기입니다. 용은 물을 만나야 제대로 힘을 발휘하는 동물입니다. 그동안 가뭄에 갇혀있던 용이 드디어 큰 물을 만나 하늘로 솟아오르는 형국입니다. 52년생 용띠 선생님들께서는 부동산 관련하여 막혀있던 일들이 시원하게 풀립니다. 팔리지 않던 땅이나 건물에 갑자기 좋은 매수자가 나타나거나 재개발 재건축 관련하여 좋은 소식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상속이나 증여 관련 서류가 드디어 완료되어 재산 이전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64년생 용띠 선생님들께는 자녀분들과 관련된 재물이 들어옵니다. 자녀가 결혼하면서 받았던 예물이나 축의금을 돌려주거나 자녀의 사업이 성공하면서 효도금을 드리는 등 가족을 통한 재물 유입이 활발해집니다. 76년생과 88년생 분들께는 사업 확장이나 투자에서 큰 성과가 나타납니다. 대출 승인이 나지 않아 미루어졌던 사업 계획이 갑자기 승인되면서 진행되거나 투자처를 찾지 못해 묶여있던 자금이 좋은 곳에 투자되면서 수익을 내기 시작합니다. 10월 15일, 23일, 31일이 핵심적인 날입니다. 이날 중요한 결정을 내리시거나 계약을 진행하시면 막혔던 돈줄이 완전히 뚫립니다. 세 번째, 뱀띠. 허물을 벗고 새로 태어나다. 53년생, 65년생, 77년생, 89년생 뱀띠 여러분, 허물을 벗듯이 묵은 것들을 털어내고 새로운 재물운을 맞이합니다. 뱀은 허물을 벗으면서 새롭게 태어나는 동물입니다. 그동안 여러분을 올가매던 경제적 어려움들이 이제 허물처럼 벗겨지면서 새로운 재물운이 시작됩니다. 53년생 뱀띠 선생님들께서는 오래된 빚을 청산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자녀들이 대신 갚아주거나 예상치 못한 목돈이 생겨 한꺼번에 정리할 수 있습니다. 빚을 갚고 나면 마음도 가볍고 새로운 수입원도 생기기 시작합니다. 65년생 뱀띠 선생님들께는 부동산이나 금융자산에서 막혀있던 것들이 풀립니다. 전세 계약이 연장되지 않아 걱정이셨다면 더 좋은 조건의 세입자가 들어오거나 매매로 전환하면서 시세 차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주식이나 펀드도 손실을 만회하고 플러스로 전환됩니다. 77년생과 89년생 분들께는 새로운 수입원이 생깁니다. 부업이나 투자로 시작한 일이 본업 수입을 넘어설 정도로 성장하거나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 대박을 치면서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깁니다. 10월 8일, 14일, 21일, 28일이 변화의 날입니다. 이날 과감한 결정을 내리시면 막혔던 돈줄이 뚫리면서 새로운 재물운이 펼쳐집니다. 네 번째, 돼지띠. 복돼지의 진정한 힘. 59년생, 71년생, 83년생, 95년생 돼지띠 여러분, 원래 재물운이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그동안은 잠들어 있었습니다. 이제 깨어납니다. 돼지는 복과 재물의 상징입니다. 하지만 복돼지도 먹이를 먹어야 살이 찌듯이 재물운도 제대로 작동해야 돈이 모입니다. 그동안은 복은 있는데 돈은 없는 상황이었다면 이제는 복과 돈이 함께 오는 시기입니다. 59년생 돼지띠 선생님들께서는 숨겨진 재산이 발견되거나 잊고 있던 권리가 확인됩니다. 오래전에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친척 명의로 되어 있던 땅이 발견되거나 상속 절차가 복잡해서 받지 못하던 재산을 드디어 받으실 수 있습니다. 71년생 돼지띠 선생님들께는 사업이나 자영업에서 막혀있던 매출이 터집니다.
코로나 이후 줄어들었던 손님이 갑자기 늘어나거나 단골이 많이 생기면서 매출이 급증합니다. 또한 입소문이 퍼지면서 대기 손님이 생길 정도로 번창할 수 있습니다. 83년생과 95년생 분들께는 투자나 재테크에서 대박이 납니다. 몇 년 전에 소액으로 투자했던 주식이나 코인이 갑자기 폭등하거나 청약에 당첨되어 시세 차익을 크게 얻을 수 있습니다. 로또나 경품에 당첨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10월 4일, 12일, 19일, 28일이 행운의 날입니다. 이날은 복권을 사시거나 중요한 투자 결정을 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돈줄이 뚫리기 시작하면 완전히 열리도록 도와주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째, 집안의 재물 방위를 깨끗이 하십시오. 동북쪽은 재물을 관장하는 방위입니다. 이곳을 청소하고 밝게 유지하면 돈의 흐름이 더욱 원활해집니다. 둘째, 지갑을 새 것으로 바꾸십시오. 낡은 지갑은 돈이 새어나가는 구멍이 많습니다. 10월 초에 좋은 지갑으로 바꾸면 재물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셋째, 밀린 청구서나 고지서를 모두 정리하십시오. 미납된 것들이 에너지를 막고 있습니다. 모두 처리하면 막혔던 것이 뚫립니다. 넷째, 안 쓰는 물건을 정리하십시오. 집안에 쌓여있는 묵은 물건들이 새로운 재물이 들어오는 것을 막습니다. 과감히 버리거나 기부하면 빈자리에 돈이 들어옵니다. 다섯째, 조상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십시오. 묘소를 찾아뵙거나 집에서라도 조상님께 정성을 들이면 조상복이 내려와 재물운이 더욱 좋아집니다. 막혔던 돈줄이 뚫리고 돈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갑자기 생긴 돈을 함부로 쓰지 마십시오. 일부는 저축하고 일부는 빚을 갚고 일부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주변에 함부로 자랑하지 마십시오. 돈이 생겼다는 소식을 들으면 빌려달라는 사람이 생기거나 시기하는 사람이 생깁니다. 셋째, 위험한 투자에 손대지 마십시오. 돈이 생겼다고 욕심을 내면 다시 잃을 수 있습니다. 안전한 방법으로 관리하십시오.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025년 10월부터 막혔던 돈줄이 시원하게 뚫리면서 돈복이 제대로 터지실 것입니다. 그동안 답답하고 힘드셨던 시간들이 이제 끝나고 풍요로운 시기가 시작됩니다. 이 기회를 잘 활용하셔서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여유로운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의 앞날에 재물복이 넘쳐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